지금 이번 사 분기에 우리 기준으로 어, 지금 D램 가격이 이렇게 올랐잖아요. 이게 언제 반영됩니까? 내년이겠죠. 내년 일월 달에 이제 어, 작년 사 분기 실적이 어느 정도 구체화되는 시점 되면 주가는 큰 폭으로 상승할 수 있겠죠. 거기에 대한 대비를 미국도 증시도 우리 증시도 어, 하고 있어야 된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안녕하세요. 월가의 창 투자자 여러분, 한 주간 행복한 투자 하셨습니까? 음, 시장이 이제 굉장히 혼란스러운 구간을 연말 구간에서 지나고 있습니다. 음, 여기에는 에이아이 확장론과 에이아이 거품론이 계속해서 이제 부딪히고 있죠. 사실 어떻게 보면 올 한 해는 어, 에이아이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이 시장의 중심에 있으면서도 계속해서 버블론과 확장론이 반복해서 일어나면서 주가에 조정을 주고 추세 상승을 하고 주가에 조정을 주고 상승 추세로 전환되는 이런 모습이 계속해서 어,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음, 이번에는 어, 오라클이 데이터 센터에 대한 재무적 투자자가 음, 일단 음, 바뀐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시장이 한번 크게 충격을 받았고, 어, 반면에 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실적 발표에 따라서 어, 반도체 종목들이 또 상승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음, 과연 시장이 오라클의 데이터 센터 차질에 반응을 해야 되느냐, 아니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실적에 반응을 해야 되느냐, 어떻게 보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어, 제가 볼 때는 결국 우리가 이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들에 그동안 집중을 해왔던 이유는 어, 당연히 펀더멘탈이 좋아지기 때문이죠. 에이아이 모멘텀이라는 부분이 결국은 실적이라는 부분과 병행해서 올라가는 부분이죠. 이게 닷컴 버블 때와는 다른 거잖아요. 이제 에이아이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은 새로운 시기에 이제 진입을 했죠. 예전처럼 발만 담그고 있어서 장밋빛 전망만 제시해서 그렇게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시기는 이제 지났고, 어, 실적이 어, 받쳐줘야 됩니다. 어, 여기서 이제 우리는 버블론이나 확장론보다는 결국은 옥석 가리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에이아이 관련된 옥석 가리기가 중요한 이유가 어, 이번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실적 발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실 다음 분기 실적 가이던스가 깜짝 놀랄 만큼 음, 예상을 훨씬 뛰어넘는 수준입니다. 어, 이피에스가 사 달러 중반대에서 무려 팔 달러대로 올라서는, 어, 두 배는 아니지만 체감으로 거의 두 배에 가까운 어, 상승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죠. 그러면 거기에 대한 시장의 그 기대치가 이제는 음, 단순하게 반도체 종목이 주가가 많이 올라왔다고 해서 여기서 더 갈 수 있겠냐라는 논쟁에 어느 정도 종지부를 찍을 수 있죠. 더 갈 수 있다 라는 쪽에 판단을 할 수 있는 거죠. 최근에 D램 가격이 워낙 큰 폭으로 폭등을 했고, 그게 십일월 달입니다. 그러니까 이전에도 어, 뭐 디디알 포 같은 경우 다섯 배가 올라왔지만 사실 요 한 달여 상간 동안 디디알 파이브 같은 경우는 거의 가격이 두 배를 올랐거든요.
문제는 이게 이제 스팟 가격이라는 부분인데, 이게 고정 가격으로만 전개가 된다라고 하면 어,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내년도 실적이 굉장히 좋을 수 있죠. 근데 지금 그런 움직임이 조금씩 조금씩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워낙 단기간에 메모리 반도체 가격이 크게 뛰니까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도 어느 정도 음, 기간을 연장한, 뭐 지금 일 년 얘기까지 나오는데, 어, 일 년 정도의 고정가 거래를 상당히 올라, 어, 상당히 올라와 있는 가격대에서 체결할 가능성이 높아졌다 라는 부분인데, 그렇게 되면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실적을 비롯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실적이 한 분기만 좋은 게 아니라 내년 계속 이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메모리 반도체는 음, 굉장히 호황이 좀 이어질 수 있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어, 이 메모리 반도체가 어떤 방향을 일으킬 거냐, 저는 연말과 특히 내년 연초에 상당히 많은 방향을 일으킬 것 같고, 지금 이번 사 분기에 우리 기준으로 어, 지금 D램 가격이 이렇게 올랐잖아요. 이게 언제 반영됩니까? 내년이겠죠. 내년 일월 달에 이제, 어, 작년 사 분기 실적이 어느 정도 구체화되는 시점 되면 주가는 큰 폭으로 상승할 수 있겠죠. 거기에 대한 대비를 미국도 증시도 우리 증시도 어, 하고 있어야 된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음, 결국은 이제 종목에 대한 선택이 중요한데, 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어, 엔비디아, 어, 그리고 티에스엠씨로 대변되는 하드웨어 제조 쪽하고, 그 다음 이제 우리가 에이아이 확장에서 좀 봤던 부분, 뭐 오라클도 역시 데이터 센터 관련된 부분이지만 어, 너무 많이 올랐거나 혹은 펀더멘탈이 안 좋거나, 오라클이나 팔란티어가 대표적이죠. 팔란티어 같은 경우는 주가가 지금 피이알이 몇백 배입니다. 오라클은 어, 여기 차트를 하나 보시면은 처음으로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에프씨에프, 어, 자유현금 흐름에서, 이 자유현금 흐름은 내가 요만큼 벌어서 실제 진, 손에 쥔 돈이 요만큼인데 매출 채권을 빼고 여기서 얼마만큼 CAPEX 투자, 자본적 지출이 일어나느냐, 그래도 번 돈이, 어, 지출한 돈보다 많으면 좀 괜찮은 거잖아요. 근데 어, 안타깝게도 오라클은 이번 사 분기부터 번 돈보다는 지출 금액이 훨씬 더 커져서 마이너스로 지금 전환됐죠. 내년은 마이너스로 더 커져갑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 이런 기업에 손대서는 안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의 옥석 가리기가 완전히 구분이 되고 실적이 좋은 쪽으로 가야 된다. 그리고 올 한 해도 마찬가지지만 우리가 전략적으로 봤을 때 결국은 에이아이라는 부분도 실적에 근거를 했고 나머지 모멘텀을 가지고 올라가는 게 실적이 좋은 쪽이잖아요. 최근에는 미국 증시도 좀 괜찮은 쪽이 에이아이 관련 종목을 좀 조정받을 때 경기 소비재 일부 좀 나갔죠. 어, 특히 자동차나, 어, 화장품 일부 같은 경우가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좋은 효과를 좀 냈고, 이런 등락이 내년 일 분기까지 좀 이어지지 않을까. 음, 트럼프 대통령이 대규모, 어, 세금과 관련된 부분에서 정책을 냈잖아요. 소비를 좀 진작시키겠다, 이런 의미가 좀 강한데, 어, 경기 소비재는 여기에도 좀 포함할 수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지금은 어느 정도 에이아이 관련 종목과 경기 소비재 좀 병행하는 전략이 좀 유효하다, 어, 이렇게 좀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음, 미국이 이제 이번 주가 선물옵션 만기였거든요. 지난달도 그렇고 이번 달도 그렇고 만기 때 변동성이 참 불규칙하게 많이 유발이 됐습니다. 지난번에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상당히 급등하다가 갑자기 급락을 해서 어, 나스닥이 이 점 오 퍼센트 올랐다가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 마감하는 그런 사태가 나왔었고, 그러면서 옵션에서 크게 시세가 났었죠. 이번에는 오라클하고 브로드컴으로 또 역시 기술주에서 또 변동성이 굉장히 크게 나왔습니다. 음, 어떻게 보면 미국은 선물 옵션, 옵션 만기 때에 변동성이 자꾸 유발됩니다. 그러니까 그것만큼 지금 에이아이 관련 종목들이 추세가 상승으로 많이 올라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일은 앞으로도 반복이 될 건데, 올 한 해 우리가 잘 돌이켜 생각해 보면, 어, 기술주의 버블론이 나왔다. 사월 달에 딥시크 공포가 나왔을 때나 칠월 달에 버블론이 나오면서 시월 달 넘어가면 십일월 달 조정을 받았을 때나, 어, 사실은 지나고 보면 그때 다 에이아이 버블론이 나왔을 때 그때 샀었어야 됩니다. 그때가 바닥권이었죠. 아마 이번도 어, 그런 현상이 저는 맞을 거라고 좀 보고 있고, 언젠가는 에이아이 관련 종목들도 꺾이겠지만, 음, 아직은 아니다라는 부분과, 내년 일 분기에는 음, 어떻게 보면 전력기기는 구월 달부터 <clears throat> 지버노바나 컨스텔레이션을 보시면은, 어, 전력기기는 구월 달부터, 그리고, 어, 에이아이 관련 종목도 십이월 달부터 한 이, 삼 개월, 어, 굉장히 큰 폭의 조정은 아니더라도 시기적으로 좀 기간 조정 이상의 그 가격 조정을 같이 받았잖아요. 그러면 내년 일 분기에는 이쪽 섹터가 오히려 다시 또 중심에서 크게 뛸 수 있는 상황이 또 오겠죠. 이제 그런 부분들을 감안하셔서, 어, 연말 투자 전략을 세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국 증시는 지금 씨피아이 지표에 대해서도 말 많고, 사실은 지난번 나왔던 고용 지표도 어, 고용 지표에 시장이 반응하지 않았죠. 이제 이런 걸 본다면 아직까지는 셧다운 이후에 지표에 대한 신뢰성이 떨어진다 라고 감안을 해야 될 거고, 그렇다면 지표보다는 매크로적인 부분보다는 개별 종목의 실적에 좀 더 집중을 해야 되고, 그런 점에서 에이아이나 경기 소비재에 한번 집중을 해보자. 이번 주는, 아, 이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전반적으로 시장 연말 장세가, 음, 어떻게 보면 에이아이 종목들이 시세가 많이 나 있는 자리일수록 전략적인 대응이 이제 고도화될 필요가 있죠. 지금은 그런 구간이고, 내년 일 분기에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이 좀 보입니다. 근데 이전처럼 그냥 아무거나 사서는 안 될 것 같고, 어, 좀 전략적인 대응이 필요할 것 같고, 어, 종목도 좀 압축해 나가는 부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심도 있는, 어, 대화를 나누고 싶으신 분들은, 어, 저희가 다음 주 월요일이죠. 이십이일 날 오후 여덟 시에 경제의 창 유튜브에서, 어, 강연을 진행합니다. 어, 참여 방법은, 어, 밑에, 어, 댓글에 보시면은 클릭이 있으니까 잘 클릭하셔서, 음, 일단 그 참가를 해보시고, 어, 내년도에 대한 준비를 한번 머릿속에 그려보시는 것도 연말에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월가의 창, 어, 투자자 여러분들은 아마도 적어도 이 영상 속에 그 모든 주식 관련 영상의 홍수 속에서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그래도 나름대로 전략적인 투자를 좀 하시려는 분들이 저는 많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분들이 내년 한 해에도, 어, 상당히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저도 기쁜 마음으로, 어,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지환이었습니다.